야, 자, y는 형태로 정리합니다. 자, y는 형태로 정리하면 어떻게 돼? 3분의 1 x 더하기 1 이렇게 되지, 그치? 아우, y좌표는 1이고 기울기가 3분의 1이니까 x좌표하고 y좌표가 자연수려면 x가 기본으로 뭐의 배수겠어? 그렇지, 3의 배수네. 그럼 몇 콤마 몇이고 3,1이고 그 다음 뭐고 6,2이니까 야, 그만하자. n번째는 뭐겠냐? 그렇지, 3n 콤마 미안해, 잘못 구했어. <laughs> 그치? 쏘리, 내가 깝쳤어. n 플러스 1이죠, 그쵸? 그쵸? 자, an 곱하기 bn이래. 어이씨, 야, 이거는 바로 못 구할 것 같은데 이런 애들 가끔 있어. 야, 숫자 짜 맞추기 신공이 있잖아, 우리에겐. 어떻게 하면 되겠어? 자, 요거랑 요거는 원래 부분분수 할 수 있어, 없어? 없잖아, 그치? 왜 이거에서 이거 빼봤자 뭐, 아우씨, n이 나오고 지랄이야, 그치? 뭘 꺼내면 돼? 3을 꺼내면 되지, 그치? 그럼 뭐겠어? 3분의 1이지 뭐. 쓰레기, 쓰레기, 그치? 창훈아, 그렇지 않아? 이 정도면 쓰레기 수준 아닌가? 자, 얘도 좆도 없다고. 자, 요거는 많이 봤을 수도 있다. 요거 처음 보나요, 혹시? 얘도 워낙 유명한 문제인데. 아, 그냥 물어보는 거야. 물어보는 거야. 니네가 뭐 공부 많이 한 상태는 아니니까 혹시 봤나 싶어서 물어보는 거야. 봤어요? 그쵸, 그쵸. 어? 어? 아, 그래, 알겠어. 충만이도 이거 처음, 알겠어. 괜찮아. 아, 괜찮아. 괜찮아. 왜? 아, 못 볼 수도 있지. 못 본 게 죄야? 못 본 게 죄는 아니야, 그치? 아, 맞아, 맞아. 자, 일단 줄래 이런 거 거의 많이 있는데 항상 얘기하죠. 난 잘 안 읽어요. 알겠어? 일단 그림을 쳐보고요. 찾을 수 있는 걸 찾아요. 야, 이거 봐봐. 이게 원이 하나 있고 원이 하나 있는 것 같아. 그치? 이거 아무리 봐도 이게 똑같이 생긴 원 아니야? <laughs> 그렇잖아. 이 점은 왜 찍어놨을까? 여기 중심 아닌가 이거? 그렇잖아. 이거 원 보통 중심을 찍어 놓잖아. 얘는 중심이 아무리 봐도 원점처럼 생기긴 했어. 그치? 얘는 또 왜 그어놨을까? 구하라는 거 아닌가? <laughs> 아, 난 진짜 이런 식으로 해. 맨날. 읽는 게 더 싫어. 이건 보면 바로 보이잖아. 그래서 얘를 한번 뭐지? 한번 봐. 뭐 더 하래. LN이 뭔지 알아야 되는데, 아싸, 공통현의 길이. 이게 공통현이잖아. 자, 그러면 이 반지름은 알아야 돼. 그치? 그럼 반지름은 찾아야지. 알겠다, 아싸. 그래서 대부분 숫자만 읽는다고 맨날 얘기했던 거야. 알겠어? 알겠어요? 다 읽었어, 뭐, 아이고. 아, 예상대로 평행이동 시켰고, 공통에 이거 구하라는 것 같아. 그치? 자, 그럼 생각해봐. 야, 이게 그냥 봐도 안 돼. 야, 여기 라인 중심으로, 요 라인 중심으로. 이거 대칭 아니야, 대칭?
야, 원래 중심이 여기잖아. 그치? 야, 여기서부터 여기 몇일 것 같아? 그치, n분의 1이지 뭐. 자, 이걸 알아야 되는 이유가, 자, 이렇게 이어주면 이거 뭐니까 직각삼각형 아니야? 여기가 n분의 1이고요. 반지름 1이라며. 그 원래 피타 쓰면 공통에 나오는 거 아니야? 피타! 1-n제곱분의 1. 맞죠? 자, 그러면 LN은 뭐겠어요? LN. 이거 기통차기 잘해놓고 틀린 애들도 있었어. 여기다 2 안 곱해서. 2는 곱해야지, 그치? 알겠어요? 알겠어요? 자, 그러면 n 곱하고 제곱해달래. n 곱해볼까? 이거 왜 n 곱할 것 같아? 이것도 완전 의도적인 거야. 이거, 아씨, 그지같이 생겼네. 그치? 그치? n을 곱하면 루트 안에 곱할 땐 뭐에다 곱하면 되니까 제곱해서 곱하면 되죠? 그치? 이거 완전 의도적인 거야. 이거 루트도 그지 같잖아. 그러니까 친절하게 제곱도 하래. 너무 thank you 아니냐, 인간적으로? N제곱 마이너스 1이라 쓰지 말고 n 마이너스 1이랑 n 플러스 1로 쓰지 뭐, 아싸리. 자, 얘는 또 왜 n은 2부터 시작하겠어? 이런 것도 잘 봐야 돼. 알겠어? 왜 n은 2부터 시작하겠어요? 뭐 1 넣으면 0이니까. <laughs> 좆도 없어. 자, 일단 이 4 필요해, 필요 없어? 일단 필요 없고요. 4분의 1 꺼내놓고. 자, 이거에서 이거 뺀 거분의 2분의 1이지? 그치? 그치? 자, 그리고 이건 바로 없어지나 바로 없어지지 않나? 바로 안 없어져. 그럼 두 개 넣으면 돼. 2 집어넣고 3 집어넣어서 그리고 계산하면 돼. 이거 2분의 3, 4분의 3, 16분의 3, 19. 자, 못 믿겠으면 진짜 계산해보면 돼요. 알겠어요? 자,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생각보다 또 많이 틀립니다. 왜 많이 틀리냐면 요거 안에서 왜 부분수 나오면 거의 다 보니까 앞에 거 하나만 계산하면 되잖아, 그치? 이런 식으로 속성으로 계산해서 틀린 애들 많아요. 그리고 요거 안 붙여서 틀리는 경우도 많아요. 이거에서 이거 뺀 거 분의 1 꼭 붙여야 됩니다. 알겠어요? 일단 10분 쉬고 할게.